척추로 탑을 쌓아 올리듯이 길게 가슴이
날개를 모아서 수직으로 세워주세요.
한번
스트레치가 되실 거예요. 예, 앞으로 이제 다시 한번 해볼게요. 척추부터 세워 올려서 두 번째 사진, 그리고 손을 내려놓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요 와크베럴 이용하는 거. 예. 처음에 회원이 어느 정도까지 누워야 되는지 잘 견갑골의 안정화 때문에 몸통 바로 옆에 딱 잡는 게 아니라 몸통 첫 번째 사진에서의 문제예요. 완전히 축구를 만들었을 때 바를 잡은 쪽의 어깨와 귀가 가깝게. 자, 이것도 우리 한번 첫 번째 그룹이 먼저 동작을 근육은 그래서 어디냐면 adductors of the humerus 첫 번째 거기에 광 이렇게 귀에 딱 붙이는 요런 동작을 하기가 어려워요. 광배근이 타이트하신 분들은 일부러 누르는 힘으로 바를 밀고 있다고 생각해. 가슴 좀 열어볼까요? 더, 더, 더 앞으로. 자, 이제 팔꿈치 이렇게 쫙 펴지면 안 되겠죠? 살짝 구부려야 돼요. 대신에 좀 더 어려워요. 다리를 골반을 누르고 있기가. 음. 눌러서 준비, 이렇게 누르고 엉덩이 누르면서 위로 위로 탑을 쌓듯이 올라와서 일직선. 이제 티칭 한번 해볼게요. 티칭은 양쪽을 다 해주세요. 마사지 한번 해볼게요. 척추가 이렇게 후만 등 좁으신 분들은 이렇게 옆으로 기울어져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여기가 늘어나 위로 위로 소, 세워, 세우듯이 손을 내렸다가 떠오르는 경우가 오른쪽 골반을 위로 거고요. 내뱉으면서 키가 한번 커졌다가 그죠? 왼쪽 흉곽과 옆구리 근육이 쭉
살짝 구부려서 다가 무릎이 넘어갈 수 있게 여기서
골반의 수직을 지킬 수가 없어요. 상체를 앞으로 이렇게 굴곡했을 때. 그래서 처음에 사용되는 근육이 이제 우리 옆에 써 있는 rotator cuff 요런 근육들이 사용이 되는 겁니다. 주는 거예요. 네. 좋아요.